안녕 제티들. 정말 너무 너무 오랜만에 출근을 합니다. 저번 주 금, 토, 일, 월, 화 5일을 쉬고 출근을 하려니 싫죠. 돈 썼으니까 돈 벌어야지. 요즘 자고 일어나면 얼굴에 자국이 바로 안 없어져요. 늙어가고 있어. 여러분, 제가 일본 갔을 때 캔메이크에서 화장품을 몇 개 사왔거든요. 근데 진짜 뒤집어지게 예뻐요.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저 뒤에 이 75리터짜리 큰 쓰레기 봉투는 이불입니다. 제가 여름 동안 써왔던 이불을 겨울용 극세사로 싹 교체를 했어요. 그래서 기존에 있던 거 너무 오래 쓰기도 했고 다 솜도 죽고 해서 버려버리려고요. 일본 꿈이었나? 일본은 첫날 갔을 때 낮에 날씨가 27도인가 그랬어요. 진짜 더웠죠. 나시를 입고 돌아다닐 정도였으니까. 근데 한국에 딱 왔는데 너무 추운 거예요. 날씨를 보니까 9도인 거야. 27도에 있다가 9도에 왔으니 안 추울 수가 없지. 한국은 겨울이 돼버렸더라고요. 일본에서 정말 4일 동안 그 현지 음식들을 먹다 보니까 이게 점점 물리더라고요. 한국 막 김치찌개 생각나고 그래도 먹을 건 실컷 다 먹고 오자라는 생각으로 잘 열심히 돌아다니면서 먹었던 것 같아요. 다이어트 생각 안 하고. 그래서 이제 돌아온 유윤이가 다이어트를 생각해야 될 때 당분간은 늘어난 위를 조금 다시 줄이는 단계를 거치려고 합니다. 일본에서 하도 디저트도 실컷 먹고 맛있는 것도 실컷 먹고 이래서 딱히 먹고 싶지도 않아요. 일단 첫 번째로 사온 캔메이크 제품은 바로 이 제품입니다. 오늘 내 옷 색깔이랑 너무 잘 어울리네. 이거는 읽어드릴 수가 없어요. 그냥 이 모양 <laughs> 파우더예요, 파우더. 안에는 이런 퍼프가 들어있고요. 이렇게 파우더입니다. 아주 자글자글한 펄이 있는데 이렇게 두드려서 피부에 올려주면 환해지면서 파우더 처리가 돼요. 톤업이 되면서 피부가 화사해진다는 점. 그 다음은 블러셔 02호. 여기도 펄이 있어요.
그래서 은은히 펄이 도는 느낌? 색깔도 딱 쿨 톤에게 잘 맞는 핑크. 좀 여러 번 쓸면서 올려줘요. 한 두세 번 해주면 적당히 핑크가 예쁘게 올라오는 것 같아요. 예쁘죠? 차이가 있죠? 펄이 있으니까 살짝 하이라이터 기능도 되는 것 같아요. 예쁘게 올라갔습니다. 코에도 해주고요. 턱에도 살짝 해줄게요. 오늘 아침 기온이 7도인가 8도인가 그렇더라고요. 너무 추운 거 아니냐며. 갑자기 가을옷 꺼내지 마! 겨울옷 꺼내! 이렇게 됐어요. 아무래도 이 뒤에 쓰레기 봉투 view 너무 마음에 안 들어서 <laughs> 바깥에 내놓고 왔어요. 다시 화장을. 그리고 대망의 세 번째 저의 캔메이크 구매 아이템 이 아이입니다. 진짜 너무 예쁘죠? 뭐냐면 펄 섀도우인데 진짜 펄이 엄청 반짝이는 펄이에요. 얘는 좀 자글자글한 펄이고 얘는 좀 입자가 큰 펄인데 입자가 큰 펄은 눈두덩이에 포인트로 올려주면 기절 쌈발이에요. 보이나? 저는 반짝거리는 메이크업을 좋아하거든요. 눈두덩이는 항상 반짝여야 되는데 어느 각도에서 봐도 반짝거려. 진짜 예쁩니다. 갖고 싶었던 디올 하이라이터 그거를 동생한테 생일 선물로 받았습니다. 그래서 좀 이따 쓸 거예요. 얼마나 반짝이고 예쁘게 올라갈지 기대가 됩니다. 어제 밤에 당장 까보고 싶었는데 오늘 같이 깔려고 안 까놨어요. 코링코에서 샀다던 새로운 속눈썹입니다. 여기 blossom, 여기 메이플. 아주 잘 쓰고 있어요. 메이플 붙여볼게요. 제티들 요 집게 무늬도 있었는데 요거는 쿠팡에서 그냥 속눈썹 트위저 이렇게 쳐서 구매했던 거고 링크를 어떤 분이 물어보셨을 때 보내드리려고 보니까 품절이 돼 있는 상태였어요. 하나 붙여도 이렇게 확 티가 나죠? 이렇게 두 개 붙이면 붙인 것 같아요. 오히려 좀 더 데일리 하려면 두 개만 붙이는 게 낫고 속눈썹 빡 하려면 세 개는 붙여야 돼요.
짠! 끝! 두 개 다 붙였습니다. 여러분, 짜라란! 디올. 설레는 그 이름. 디오르. 와! 너무 예쁘다. 미쳤다. 너무 영롱합니다. 제가 이거를 올리려고 다이소에서 붓도 사왔어요. 어떤 색으로 올려야 되지? 요 색으로. 와, 펄 바로, 바로 반짝여. 미쳤다. 미쳤고요. 이 펄 보이세요? 콧등에는 요거. 와, 흰색 펄 미쳤다. 와, 흰색 펄 진짜 미쳤다. 와, 너무 예쁘다. 뒤져버려. 기절 쌈발이에요. 그리고 핑크 색깔은 이 입술 라인에 올려주면 예쁘다고 하더라고요. 미쳤다. 와, 너무 예뻐, 너무 예뻐. 기절이에요. 짠, 끝. 얼른 출근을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나가요, 제티들. 제 바지 이거랑 가죽 아우터를 입었습니다. 이제 추워요. 이렇게 나갈게요. 안녕. 성함이요?
네, 이민선이요. 처음 왔어요.
네, 앞쪽에 문진표 작성해주세요.
조금 대기가 30분 정도 있으시면 이상 걸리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한 장 뽑아서 주세요.
아무튼 다른 원장님한테 받으면 좀
지금 괜찮으세요?
신분증 확인해드릴게요.
뭐 안 좋을까요?
하신 거면은 부원장님한테 진료 보시겠어요?
아, 네.
드시는 약이나 약물 알레르기 있으세요?
10만 원이 넘나요? 안 넘나요?
고혈압, 당뇨약 이런 거 드세요?
아,
아니요.
아무래도
안녕하세요.
성함이요?
12시에 도수 예약 있으신 거죠?
유정선인데 저기에서 접수는 했어요.
그
아, 잠시만요.
원장님이 처방을 내려주셔야 금액을 알 수가 있어가지고. 주세요. 키오스크 결제하시면 되세요.
진료 보러 오신 거예요?
접수했어요, 저기.
아, 그러니까 진료.
안 되네. 응, 응, 예. 그 원장님.
근데 원장님 수요일 오전엔 휴진이세요.
그런가요?
응.
근데 저 진료실 1로 떠갖고.
보호대 환불
예, 예, 예. 영수증 드리면 돼요?
카드랑 영수증 같이 주세요.
네, 요렇게 돼 있는데 제가 이거 삼성페이로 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한번 주셔보시겠어요?
그냥 카드를 드릴게요.
네, 카드를.
하시고 3층 올라가셔서 저희 도수 치료랑
네.
안녕하세요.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카드 영수증 같이 드리고요.
안재원이요?
이건 1층 약국에서 약 처방
유재원님?
아니요, 안재원.
받으시고 요거 3층에 올라가서 내시면 되세요.
안재원님. 생일이 어떻게 되세요?
8월 12일이요.
3층으로 올라가세요.
네. 검사 결과 확인하러 오신 거예요? 잠깐만 앉아 계세요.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다음 지금 원장님께는 계속 꼭 그런 건 아니에요?
바뀌실 수 있어요.
손이 좀 빠져서 너무 아픈데
잠시만요.
아, 네.
손톱 이런 거 좀 쓸 수 있어요?
소독이요.
손
손톱깎이? 손톱깎이는 없어요.
없어요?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찬성합니다.
감사합니다. 서울통정외과입니다. 네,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생일이 어떻게 되세요? 잠시만요.
이 사람 이게 단단한 사람이라고 했었던 것 같은데.
네, 언제로 해드릴까요?
그 사람 이 사람이 누군데? 아, 아씨.
5시는 원래 받으시던 유현 선생님은 안 되시고, 알겠습니다.
내가 왜 갑자기 옆에가 있지? 근데 이게 원래 반대합니다. 의료 남용이라 볼 수 있습니다. 자료 보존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허위 기록이 되어 항상 약자지 뭐.
왜 유리한
음, 모르겠어요.
아따, 나 오늘 막 신랑 폭주하겠네. 이 기분이 수원에서 올라오시는 일찍
감사합니다. 성형외과입니다.
음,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쌤 걱정 자리 없잖아?
네, 언제로 변경해드릴까요?
이랬었어.
10시 이후 지금 다 가능하세요.
여기 한 칸 비어 있는데
네, 알겠습니다. 옮겨드릴게요. 네.
데리고 갈 거거든요?
5시 원하시죠?
잘
별로 안 매워했어요. 그래서 우리 4단계 먹어도 되겠다 그랬어요.
나는 그냥 오리지널 1단계인가? 그거 먹어.
근데 아,
나 살려면 비빔 좋아하는데.
들맛.
아, 곤드레, 곤돌.
안녕하세요.
혹시 모니터 남는 거 있어요, 지금?
안녕하세요.
진짜 까보지 그랬어.
안녕하세요.
너무 너무 비싼데? 너무 비싼 거 아니야?
3만 원이에요.
원래 3만 원이야? 안 떨어지네.
근데 남자만 먹으러 가야죠.
물 따라주지. 왜 안 나와?
네? 네, 저희 둘이만
안녕하세요.
그래?
네.
접수해드릴게요. 님, 올라가서 치료받고 오세요.
예.
왼쪽이세요?
예, 왼쪽.
언제부터 아프셨어요? 드시는 약이나 약물 알레르기 없으시고.
아, 그런 건 없어요. 예.
나중에 실손보험 서류 필요하세요?
예, 예.
잠깐 앉아 계세요. 네.
순간접착제 2층 있다고 하세요.
진료 오신 거죠?
먹었어요?
어제 나왔어요.
어, 먹었어?
아니요? 뭐야, 배달시킨 거예요?
응?
그러면?
그러니까.
그게 어디 있던 건데? 편의점에 있었다고요?
응, 아니 안 먹었어?
네. 집에 왔어요, 제티들. 아주 앞머리는 떡지고 그래도 이 하이라이터 광 아침에 했는데 이렇게 살아있어. 너무 예뻐. 사실 들어와서 옷도 안 벗고 편집을 했고요. 한 1시간 정도 이러고 편집했던 것 같아. 이제야 옷을 벗습니다. 오사카 여행기 편집을 드디어 끝냈고요. 이번 주 일요일에 업로드라서 빠르게 빠르게 최대한 열심히 했어요. 편집을 하는 동안 뭔가 여행을 한 번 더 하는 느낌이어가지고 행복하게 편집을 했고 여행을 하는 동안 저의 행복함이 제티들한테도 전달됐으면 너무 좋겠네요. 재밌게 봐주시길 바랍니다. 재밌을 거예요. 이제 저는 씻고 잘 준비를 하려고요. 내일은 이제 토요일이고 출근을 해야 되니 아휴 피곤해. 이번 주는 제가 화요일까지 쉬고 수요일부터 출근을 해가지고 비교적 주말이 빨리 온 건데도 놀다가 5일을 쉬다가 일을 하려고 하다 보니 일주일이 <laughs> 아주 길게 느껴졌던. 여러분 요즘 진짜 겨울이에요. 이번 주 일요일 밤부터 되게 강한 바람이 불면서 기온이 확 떨어진다고 하더라고요. 보니까 다음 주 진짜 월요일부터 아침 기온이 막 2도? 3도? 이러던데? 엄청 확 추워지더라고요. 가을 옷을 꺼내려다가 지금 패딩을 꺼내게 생겼다.
저도 이제 곧 패딩을 꺼내야 되겠어요. 다음 주엔 진짜 패딩 입고 출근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겨울에 바람도 세고 여름보다 훨씬 건조해지니까 피부관리 더 열심히 해야 되는 거 아시죠? 피부관리는 정말 꾸준히 어렸을 때부터 해야 된다 생각해요. 그래서 제가 요즘 되게 꾸준히 챙겨 먹는 콜라겐이 있어서 제티들한테도 좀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바로 요 비비랩 저분자 콜라겐S 요 제품이에요. 이 제품이 무려 올리브영 어워즈 5관왕을 할 만큼 아주 유명한 제품인데요. 요즘은 트렌드가 겉만 관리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너 뷰티 챙기는 게 당연해진 만큼 저도 나이를 이렇게 한 살 한 살 먹어가면서 콜라겐 하나만큼은 무조건 챙기려고 하고 있어요. 제가 섭취하고 있는 이 제품은 이렇게 가루 형태로 된 먹는 콜라겐이에요. 보통 먹는 콜라겐은 비리다는 편견이 있잖아요. 근데 얘는 진짜 하나도 안 비리고 세븐베리 맛으로 나와가지고 딱 상큼 달달한 맛이라서 거부감 없이 맛있게 섭취를 할 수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 가루 자체가 실크 파우더 제형으로 나온 제품이에요. 그래서 물 없이도 그냥 이렇게 털어 넣으면 입에서 사르르 녹아버려요. 그리고 이렇게 스틱 형태로 나온 제품이라서 가방에 챙겨 다니면서 그냥 언제 어디서든 이렇게 딱 뜯어가지고 간편하게 섭취를 할 수 있는 게 너무 편하고 좋더라고요. 저는 이거를 병원 책상에 아예 갖다 놨어요. 출근해서 자리에 딱 앉아가지고 이 한 포를 바로 털어넣고 아침을 시작하는 게 저의 요즘 아침 루틴이 되었어요. 콜라겐은 진짜 꾸준하게 섭취를 해주는 게 중요한 거 아시죠? 근데 이번에 올리브영에서 이렇게 파워팩 기획 세트로 나왔는데 본품 30포에 리필만 40포가 추가돼서 총 70포로 구성된 기획 세트예요. 이게 블랙프라이데이 한정 가격으로 2만 원대로 만나보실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런 콜라겐 제품은 진짜 꾸준하게 섭취해주는 게 중요한 만큼 이렇게 대용량으로 좋은 가격에 나왔을 때 많이 쟁여두시는 거를 적극 추천드려요. 이렇게 또 좋은 제품은 함께 나눠야 더 행복하잖아요. 그래서 추첨을 통해서 이 파워팩 기획 세트 한 박스를 총 10분께 드리려고 합니다. 같이 관리를 해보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좋은 밤 보내세요. 안녕. 방울. 방울 누나 준비해야 돼요.
준비를 다 했고요, 제티들. 오늘은 휴무예요. 오늘 이번 주도 수요일이랑 화요일이랑 휴무가 바뀌어가지고 오늘 쉬고 홀을 오전에 예약을 해놔서 홀 타러 갔다가 편집을 하루 종일 또 하다가 그리고 제가 중학교 때부터 친하게 지내는 총 6명 친구들이 있어요. 걔네 모임을 오늘 만나는 날이라 서울 가서 만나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바쁘게 지나갈 것 같아요. 이거는 러쉬 슬리피. 이제 나가기 전에 앞서 설명드렸던 비비렘 콜라겐도 먹고 나가줄게요. 상콤해. 이 비비랩 콜라겐에는 비타민C도 30mg이 들어있어요. 비타민C는 우리 체내에서 스스로 합성되기가 어려워서 이너 뷰티 관리를 위해서라면 외부 섭취는 필수라고 해요. 근데 비비랩 콜라겐은 이 한 포만 챙겨 먹으면 되니까 너무 간편하게 비타민C까지 챙길 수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아우, 짐이 너무 많은디. 이렇게만 입고 나가면 너무 추울 것 같은데? 근데 견뎌야 돼. 아자 아자 파이팅! 오늘 이렇게 나갑니다. 비상용 패딩도 생기고 안에는 오프숄더랑 이 자켓 입었고 바지는 이렇게 흰색 바지 입었어요. 안녕!
You see here, kid, you gotta just go for it. Don't think about what comes after or what came before. You just gotta bend your knees, take a deep breath, and jump. And you might think, what if I fall? Well, knees, take a deep breath, and jump. And you might think, what if I fall? Well, you see here, kid, you gotta just go for it. Don't think about what comes after or what came before. You just gotta bend your knees, take a deep breath, and jump. And you might think, what if I fall? Well, knees, take a deep breath, and jump. And you might think, what if I fall? Well, you see here, kid, you gotta just go for it. Don't think about what comes after or what came before. You just gotta bend your knees, take a deep breath, and jump. And you might think, what if I fall? Well, what if you don't? What if you fly?